어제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3월 1일 월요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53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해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부터 우리가 몇 번에 나누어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놀랄만한 일이었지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예수님께서 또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와 또 그의 누이들, 동생들, 마리아와 마르다지요. 이들과 참 가까이 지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베다니에 들러서 그들의 집에서 묵기도 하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나사로가 병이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기별을 넣었지요. 빨리 좀 와 주십사. 여러분, 그러면 누구보다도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집에 가셔서 그를 고쳐주셔야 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가까웠고 예수님이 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행동이 조금 이상합니다. 나사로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난 다음에 이틀을 더 유하시는 것입니다. 이틀을 지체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위중한 병은 한시가 급하지요. 위중한 병인데 이틀을 더 보냈다. 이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의료 혜택 또 의료적인 기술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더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가셔서 치료해 주시면 괜찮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이틀 후에 이틀을 거기에서 더 묵으시고 난 다음에 나사로를 고쳐주려고 떠나실 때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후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가 이해를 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당장에 가서 고쳐주어도 괜찮지요. 또 그래야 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왜 그랬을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기보다 더 큰 일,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생각을 하셨던 것입니다.
당장에 나사로가 죽는 것은 안타깝고 아프고 힘든 일이지만 예수님은 이 죽은 나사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 크게 드러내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이걸 모르지요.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의 생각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나사로의 병을 바로 고쳐주는 것이 그것이 괜찮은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을 간혹 하십니다. 여러분, 그럴 때라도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주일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돌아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시절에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 돌아가게 했다고, 조금 먼 길로 돌아가게 했다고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그 진노의 결과는 엄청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죠. 우리의 때를 따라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쩌면 불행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체를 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당장에 나사로의 병이 낫지 않았습니다. 나사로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또 다른 일의 출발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뜻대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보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이틀을 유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가시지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유대, 이제 남쪽이라는 말입니다. 예루살렘이 있는 그 유대 지역으로 들어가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그렇지요? 지금 예수님에게는 적색 경보가 발휘가 되고 있었습니다. 요주의 인물이 되었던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안달이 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리로 들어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제자들로서는 마땅히 예수님을 말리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리로 들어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도 있었지요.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그를 고쳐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그러셨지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떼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위험이 예상이 되었습니다. 어려움이 예상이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양떼인 나사로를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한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물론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셨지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헤아려 보시고 도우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주님 붙들고 절대로 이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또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오늘 9절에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실족하지 않는다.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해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들에게 적용을 해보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는 낮에 다녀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않는다. 이 세상 살 때에도 해가 있을 때 다니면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의 참된 빛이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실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디가 낭떨어지고 어디가 걸림돌이 있고, 여러분, 그것을 빛 대신 예수님이 말씀으로 비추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데 걸려 넘어지지 않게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빛 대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 주님이 비춰주는 그 빛을 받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이 우리를 비춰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우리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었고 고쳐주시기를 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틀이나 더 기다렸다가 가시는 것, 당장에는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의 행동이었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되었다는 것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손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어려움과 위험이 있었지만 나사로를 위하여서 유대 땅으로 다시 들어가신 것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양떼인 나사로를 돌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위험에 빠졌을 때에 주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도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 예수님 의지하고 이 예수님 놓지 않고 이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야 실족하거나 넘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것 감사합니다. 빛 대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비추어 주시는 그 빛을 받으면서 주님, 저희들 실족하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부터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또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한 시간에 와서 기도할 때에 주께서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기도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고 또 기도할 때 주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